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동킥보드 충전단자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판을 빠르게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 웬만하시면 수동 공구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상판을 여시면 배터리가 보이죠? 배터리에 있는 충전 단자를 빼셔야 분해가 됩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 선들은 배선 커넥터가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배터리 선을 빼셔야 합니다. 배터리 선은 두 선인데 위에 보이는 선이 컨트롤러로 들어가는 출력선이고 아래에 보이는 지금 빼는 저 선이 바로 충전 단자입니다. 배터리 스펙은 42V에 10.4A 이고요. 저 많은 선들은 이제 충전 단자를 빼기 전까지 저대로 두시면 됩니다. 저기 보이는 충전 단자, 한 단자 하나가 지금 쇼트 상태라 조금 타고 뭉그러져 있습니다. 고정 나사도 대충 해가지고 지금 막 흔들리고 위에 실리콘을 제거하고 나면 보이는 저 너트를 풀어주면 되는데 지금 너트가 손으로도 풀어지니까 처음부터 뭔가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새로운 단자에 선을 이식해 줍니다. 우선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어느 부분인지를 먼저 확인 좀 한번 해보고 테스터기로다가 일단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기존 위치에 동일하게 연결하면 마무리가 되지만 저는 한 번 더 테스터기로 확인을 한번 해봅니다. 피복을 벗기고 납을 한번 먹여 보겠습니다. 배선 쪽과 그리고 충전 단자 쪽 미리 납을 조금씩 먹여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수축 튜브도 미리 끼워 놓고 그 다음에 납땜을 하겠습니다. 기존 단자 위치와 같은 곳에 하시면 됩니다. 선이 3개가 있는데 그 중에 두 곳만 플러스 마이너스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축 튜브를 이용하여 고정한 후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조립을 하겠습니다. 조립은 분해와 역순으로 하시면 되고요. 고무 커버도 없었었는데 저렇게 같이 끼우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저런 식으로 집어넣으시고 이제 고무 커버도 거기에 맞춰서 끼우시면 됩니다. 조립은 그렇게 어려운 작업이 아니니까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렇게 끼신 후 그 다음에 이제 너트를 채우면 끝입니다. 근데 그 너트가 채우고 난 다음에 충격에 의해서 다시 풀어지는 경우가 생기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부위에 실리콘 처리를 깔끔하게 하시면 됩니다. 아니, 깔끔하지 않아도 되고 대충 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안 보이는 곳이기 때문에 엉망으로 막 하셔도 표시는 안 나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손으로 조이시다가 마지막에 몽키 스패너를 이용하여 어느 정도권만 꽉 조이시기 바랍니다. 이거 너무 세게 꽉 조이면 너트가 겉돌기 시작해서 나중에는 문제가 생기니까 힘 받을 때까지만 살짝 조이시고 그 위에 이제 실리콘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충전단자 수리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배터리 충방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터리를 완전히 충전시킨 후 방전 테스터기에 걸어서 한번 10A로 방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배터리가 성능이 좋을 때는 대략 한 2시간, 1시간 반, 이 정도 방전을 시행을 하는데 지금은 대략 30분 정도가 방전이 된 것 같습니다. 용량도 10A의 반인 5A 정도 나온 것 같고요. 이 배터리는 동네 그냥 마실용으로 사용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